모자 이거 맞아요? 아, 근데 저렴할 만한 것 같아. 벗으면 다 근육이다.
내 이름은 장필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머리를 감지 않아서 이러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택배 언박싱을 할 건데 이 택배 안에 제가 오늘 쓸 모자가 들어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모자를 쓸 거기 때문에 머리를 이러고 있는 거 처음에 좀 답답해 보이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택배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늘 할 언박싱은요, 구두구두구두구 무엇이냐? 자그마치 제가 테무에서 10만원어치 택배를 시켰습니다. 테무 택배를 뜯어보도록 할 텐데 얼마나냐면 여러분 잠시만요. 이만합니다. 이게 자그마치 10만원짜리 테무 택배인데 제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템 이건데요. 이게 뭐냐면 짜란! 안경인데요. 오! 제법 마음에 듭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보이거든요. 오, 이거 좀 귀여운 것 같아. 모자가 나와야 합니다. 이거! 모자이지 않을까? 모자인데 내가 이런 걸 시켰다고? 내가 시킨 모자는 이렇게 생기지 않았단 말이야. 이런 비니스트가 아니고 약간 뭔지 알죠? 그 bucket hat 같은 걸 시켰단 말이에요. 일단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자 이거 맞아요? 이거 맞아요? 이거 무슨 은하철도 999 그거 아닌가? 이거 맞아요? 진짜 내가 이걸 시켰다고? 아, 이런 거 안 시켰다고. 아, 이거 아닌데. 접어서 쓰는 건가 봐? 접어서 쓰는 걸 거야.
응, 아니야.
이게 아닌, 이거, 내가 이런 걸 내가 머리가 커서 그런가? 제가 진짜 대두거든요? 저 좀 많이 많이 대두인데 그래서 그런 거야? 이거 그냥 다시 후드 모자를 뒤집어 쓰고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못생겨서 저랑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제가 못생긴 것도 맞겠지만.
저거 겨울 모자 맞는 게 앞머리 지금 땀에 다 젖었어요. 대박. 진짜 대박.
다음 제품을 꺼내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휴대폰 케이스인데요. 제가 선물하려고 <laughs> 산 휴대폰 케이스거든요. 보이세요? 이거 완전 웃기지 않아요? 이거 보고 진짜 헬창 친구한테 꼭 이거 선물을 너무 해주고 싶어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왠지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게 16 프로 케이스거든요. 여기 이거 보이세요? 이거 카메라 여기 뭐 있잖아요. 그 부분이 약간 싸구려라서 이렇게 오긴 했어요. 근데 그거 말고는 이 프린팅이 굉장히 꽤나 <laughs> 괜찮고 카메라도 다 커버되고 이거 좀 친구 놀릴 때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벌써 친구를 줄 생각에 신이 나네요. 다음입니다. 뭐가 진짜 많아가지고 그 다음도 <laughs> 이것도 친구한테 선물로 주려고 산 케이스거든요. 그 친구가 좀 까매요. 되게 까만 피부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거 보이세요? <laughs> 검은 화면에 눈, 코만 이렇게 있는 이걸 사봤거든요. 이것도 엄청 그냥 젤리 케이스이고요. 카메라도 다 풀 커버 되어 있고 나쁘지 않은 가성비인 것 같아요. 이거 두 개 합쳐서 5,000원도 안 했습니다. 이거 한 1,600원, 이거 한 1,700원, 뭐 거의 한 4,000원 꼴에 구매를 했거든요. 친구들한테 재밌는 선물로 한 개씩 주기 괜찮은 케이스가 아닌가. 이거 너무 웃겨서 좀 잘 산 것 같습니다. 내 거는 지금 다 망하진 않았지. 이거 좀 마음에 들거든요. 친구 거는 성공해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아요. 그 다음 보겠습니다. 많아서 진짜 안 나와. 아, 이거는 옷인데요. 그냥 무난하게 밖에 나갈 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옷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 요렇게 생겼거든요. 프린팅이 있고 단추가 이렇게 있고 스판 완전 낭낭하고 Good luck, keep smile 1988 적혀 있습니다. 사이즈는 좀 넉넉하게 입으려고 제일 큰 사이즈 구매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뚱뚱하니까 그럴 수 있어요. 그 다음!
이것도 옷인 것 같은데? 아, 이거는요. <laughs> 이거 케이스 선물 준다는 친구, 이 케이스 선물 준다는 친구가 헬창이라고 했잖아요. 헬창에 이런 <laughs> 옷을 선물로 주면 왠지 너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2X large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이거 약간 밖에서 입긴 조금 힘들 것 같고요. 어차피 이 프린팅이라 밖에서 못 입잖아요. 근데 천이 보이시나? 약간 이렇게 구멍이 뚫려있는 이런 메쉬 소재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되게 시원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집에서 잠옷 시원하게 통기성 있는 거 많이 입잖아요. 전 계절에 상관없이 좀 그렇게 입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벗으면 다 근육이다. 친구가 꼭 마음에 들어했으면 좋겠어요. 다음입니다. 이건 제 케이스거든요. 이거는 아이폰 케이스인데 한 번에 케이스는 모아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제 옷인데 이렇게 영상 촬영할 때 일할 때 입는 옷, 이런 옷 입고 일하면 영상에 그냥 귀엽게 잘 나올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이 티셔츠 같은 게 다 진짜 저렴하거든요. 얘는 소재가 아까 그거랑 전혀 다르게 되게 빳빳한 소재이고요. 여름에 입기엔 조금 더울 것 같이 조금은 두꺼운 그런 소재입니다. 일할 때 입는 옷, 이거 제가 영상 찍으면서 일할 때 한 번씩 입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로 구매했습니다. 그 다음, 아, 이거는요. 제가 영상 찍을 때 얼굴을 가리고 찍다 보니까 그 얼굴도 가리는 모자도 쓸 수 있는 그런 엄청 귀여운 겨울용 토끼 모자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해봤는데 이렇게 토끼 귀가 엄청 커 달려있고 여기 이렇게 복숭아? 복숭아 같은 게 달려있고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복면 같은 게 있고 여기 아래쪽 조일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이거 지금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한번 입어봤는데요. 아니, 입어봤대. 이렇게 한번 써봤는데요. 토끼귀가 생각보다 진짜 크고요. 털은 굉장히 좀 북실북실하고 잠깐 썼는데 이렇게 땀이 날 정도로 이거 겨울철에 진짜 잘 써줄 것 같고요. 그 이미지 사진에 이게 스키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입고 있는 걸 되게 많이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거 스키장 같은 데 갔을 때 바라클라바 대신 쓰면 진짜 좋을 것 같고 생각보다 퀄리티가 괜찮아요. 이것도 7,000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벌써 더워. 근데 나름 마음에 듭니다. 겨울에 제가 아무리 관종이더라도 이건 밖에 끼고 못 나갈 것 같습니다. 좀 부끄럽네요. 근데 애기들 좋아할 것 같아요. 나름 만족스러운 쇼핑이었다. 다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수건으로 된 가운이라는 거예요. 씻고 나면 수건으로 닦잖아요. 근데 저는 머리도 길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타월 한 장으로 전부 닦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았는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 입는 타월인 거죠. 뜯어볼게요. 생각보다 엄청 얇아요. 이게 엄청 얇아서 이거 하나로 다 닦는 건 불가능할 것 같고, 닦고 나서 좀 덜 닦였을 때나 머리 말릴 때 요런 데다가 팔 넣고 입는 가운 같은 거거든요. 요렇게 생긴 거? 요렇게 입으면 여기에 요런 똑딱이가 있어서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오, 뻑뻑해. 똑 닫아주면 이렇게 옷이 되는 거거든요. 요렇게. 저는 혼자 살고 있기 때문에 씻고 나오면 머리 말릴 때는 더우니까 옷을 잘 안 입고 있잖아요. 여자분들 공감하실 건데 그럴 때 이거 입고 있으면 딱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머리카락에서 물 떨어지는 것도 좀 잡아주면서 그냥 한두 번 괜찮게 잘 입을 것 같아요. 나름 뭐 잠옷으로 입어도 괜찮지 않을까 하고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일단 이걸 단독으로 수건으로 사용하실 분? 절대 불가능할 것 같고요. 엄청 얇습니다. 이거는 그냥 진짜 가운인데 조금은 그 수건 역할을 조금 할 수 있는 가운이지 않는다. 그렇게만 생각을 하셔야 되지 이걸 수건이라고 생각하고 구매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될 거예요. 그렇습니다. 다음입니다. 이건 뭘까? 제가 양말을 구매를 한번 해봤어요. 양말이 얼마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흰색 양말 10켤레를 엄청 저렴하게 샀거든요. 10켤레 양말인데요. 손을 한번 넣어볼게요. 약간 요렇게 비치잖아요. 보이시죠? 제 손이 요렇게 비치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좀 얇아요. 그렇게까지 도톰한 양말은 아니라서 제가 이제 다가오는 겨울에는 아마 좀 못 신을 것 같고 여름에 신기 좋은 되게 짱짱하고 시원한데 근데 보드러워요. 그래서 되게 저렴하게 구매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렴하게 구매한 것 치곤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렇다고 막 그렇게 퀄이 좋다는 아니다. 가성비는 좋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0켤레 들어있고요. 요렇게 파우치에 동봉돼서 옵니다. 다음입니다. 다음은 이건데요. 이게 뭐냐면요.
동물 잠옷입니다. 펭귄이고요. 여기에 제 얼굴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여기에. 그래서 이것도 방송할 때 한 번씩 입고 그러면 귀여울 것 같아서 한번 사봤거든요. 옛날에 저 어렸을 때 동물 잠옷이 진짜 유행을 했었는데 그때는 한 개도 못 가졌었거든요. 근데 이거 겨울에 입고 촬영하면 근데 이것도 엄청 따뜻할 것 같아. 재질 괜찮고 도톰하고요. 일단은 수면 잠옷인데 여기 시보리 팔에 있는 거 엄청 중요한 거 아시죠? 이거 원피스 형태거든요. 근데 여기 시보리가 있어서 세수할 때 여기 팔 걷고 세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을 것 같고 두 개 이렇게 주머니 달려 있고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수면 잠옷인데 이거 조금 비싸긴 했어요. 동물 잠옷이다 보니까. 근데 그래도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귀여운 것 같아. 아바바바바바바바바. 다음입니다. 이게 뭐지? 아! 이거는 전화기 모양 저금통이라는 건데요. 빨간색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전화기를 놓을 수 있고 소리 들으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가볍습니다. 동전을 여기로 넣고 여기로 동전을 뺄 수 있고 이 전화 이건 돌아가지 않습니다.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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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냥 약간 이러고 놀려고 샀어요. 돈을 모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동전 생기면 코인 노래방 같은 데 가서 동전 생기면 여기 넣고 아니면 그냥 촬영 소품처럼 이렇게 쓰려고 주로 구매를 하긴 했는데 귀여우니까요. 근데 여기 구멍이 뚫려 있어서 제가 여기로 말을 하면 제 귀로 엄청 잘 들려요. 좀 하찮긴 한데 귀여운 저금통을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꽤나 소품으로 쓰기 괜찮은 것 같아요. 집에는 소품으로 냅두면서 촬영으로 소품으로 쓰면서 저금통 역할까지 하면서 나쁘지 않았다.
쓸데없는 소비가 아니었다고 자기 위안을 하는 중입니다.
다음입니다. 이거는 잠옷인데요. 라그란 반팔에 반바지가 세트인 엄청 깜찍뽀짝한 이런 잠옷인데요. 이게 진짜 마음에 들었던 게 집 앞에 나갈 때 쓰레기나 버리러 갈 때 속옷 입긴 애매한데 캡이 내장되어 있는 그런 잠옷이거든요. 테무가 잠옷이 좀 괜찮거든요. 근데 캡도 내장되어 있는 반팔 잠옷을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요 강아지가 깜찍하게 그려져 있는 요 바지가 세트입니다. 진짜 테무 잠옷이 엄청 저렴한데 그냥 막 입기 좋고 생각보다 퀄리티가 진짜 괜찮거든요. 캡 내장돼 있는 이런 거 에이블리 같은 데서 사면 조금 더 비싸거든요. 나쁘지 않은 또 엄청 괜찮은 소비를 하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입니다.
10만 원이나 시켰더니 끝도 없네요. 계속 나오는 것 같아.
이건 이불인데요. 이불 바꿀 때가 됐는데 저렴한 쿠폰을 주더라고요. 추석이라고 준 건가? 어쨌든 뭐 한가위 대명절 세일, 추석 명절 세일 막 이러면서 엄청 저렴하게 이불을 파는 거예요. 아, 근데 저렴할 만한 것 같아.
우와, 진짜 안 나와.
이렇게 약간 요런 무늬가 있는 이불인데 엄청 얇아요. 엄청 얇고 이거는 이불이 아니고 제가 봤을 땐 토퍼인 것 같아요. 이런 느낌입니다. 이게 만 얼마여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이불은 어떨까? 저도 이불은 테무에서 처음 사보는 거였거든요. 이불은 사지 않는 걸로. 별론 것 같아. 그래도 토퍼로 겨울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so so. 다음입니다. 또 옷인데요. 이것도 그냥 집에서 입으려고 산 옷이거든요. 제 유튜브 인생에 행운이 가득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행복하게 살자! 럭키라고 적혀있는 긴팔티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나그랑이고요. 소재는 그냥 적당한 면이고 비침은 막 심하진 않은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조명이 엄청 세다 보니까 비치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집에서 막 입기 괜찮은 것 같아요. 제 유튜브 인생에 행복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행복하게 살자! 럭키! 라지 사이즈로 구매했습니다. 이건 뭐지? 뭔지 생각이 났어. 뭔지 생각이 났어. 바로 삼각대인데요. 왜 샀지? 저 삼각대 있어요. 연체동물이야 뭐야? 이렇게 생겨먹은 삼각대거든요. 6,000원 정도 주고 샀으니까 괜찮은 소비였을 거예요. 하하. 다음입니다. 아, 안경인데요. 호피무늬 안경입니다. 오! 이거 좀 귀엽다. 안경을 제가 이번에 테무에서 한 7개 정도 더 시켰거든요. 그래서 그때 그거 오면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러고 있으니까 좀 찐따 같기도 하고 마음에 드네요. 저 좀 찐따 같은 거 좋아하거든요. 제가 찐찌버거여가지고 이런 거 좋아합니다. 안경 알은 빼거나 갈거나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테 괜찮은 것 같아요. 호피 어울릴까 싶어서 사봤는데 저 나름 호피 어울리지 않나? 어때요? 괜찮은가? 그렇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개가 남았는데요.
이거 아까 처음 중간쯤에 보여드렸던 흰색 토끼탈 있죠? 흰색 버전이거든요? 근데 얘가 훨씬 저렴했어요. 근데 귀도 확실히 좀 작고 아까 걔는 여기가 다 벨크로였거든요? 첫 번째 토끼탈인데 이 토끼탈은 이 마스크 있는 부분이 이렇게 분리가 돼요. 없이 쓸 수도 있고 이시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찍찍이로 다 할 수 있는 애였거든요. 근데 지금 이 친구는 완전한 일체형입니다. 한번 써볼게요. 짠! 어떤가요? 괜찮은가요? 근데 이것도 진짜 따뜻해요. 이것도 스키장 가서 끼면 엄청 따뜻할 것 같아요. 진짜 벌써 더워요. 앞머리 땀에 젖고 있어. 진짜 쓴 지 5분도 안 됐는데 이거 겨울에 진짜 대박일 것 같아요. 근데 부끄러워서 실제로 못 쓰고 다닌다는 거. 촬영할 때 추우면 이런 거 끼고 하루쯤은 촬영을 해야 되겠어요. 어쨌든 귀엽습니다. 여러분이 그래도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테무 케이스깡을 준비하려고 4개 정도를 더 구매를 했으니까 이것까지 합쳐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테무 10만원 택배깡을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 저 지금 앞머리가 진짜 땀에 완전 젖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열심히 땀 뻘뻘 흘리면서 노력할 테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제발. 제발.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짜 큰 힘이 됩니다. 큰 힘이 돼요. 큰 힘이 된답니다. 오늘 테무 10만원 깡 어떠셨나요? 저의 10만원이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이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안녕!